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한의사 쏘팟입니다. 식사 전에 물을 마시면 이 킬로그램이 추가로 감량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를 통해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는데요. 단 음수량이랑 마시는 타이밍이 중요해요. 여러 연구에서 공통적인 조건이 있었어요. 먼저 오백 밀리리터의 물을 식사하기 삼십 분 전에 마셨고요. 그렇게 삼 개월 동안 진행했습니다. 물론 다이어트 식단을 함께 먹으면서요. 그랬더니 식전에 물을 먹지 않은 그룹보다 많게는 이 킬로그램 더 감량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일시적으로 포만감이 생기고요. 물을 대사하는 과정에서 칼로리가 소모되기도 해요. 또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주면서 노폐물이 효과적으로 배출되기 때문이에요. 이쯤에서 식전에 물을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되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백 밀리리터의 물이 소화불량을 일으킨다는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맥주 오백에 치킨을 같이 먹어도 설렁탕 국물 다 마셔도 전혀 문제 없었잖아요. 오히려 적정량의 물은 마셔야 소화도 더 잘 되고 포만감도 높아져요. 사실 연구에서는 오로지 물만 사용됐는데요. 물만 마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커피나 차, 탄산수를 포함시키셔도 괜찮습니다. 참고로 스타벅스 그란데 사이즈가 오백 밀리리터에 가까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